안녕하십니까? 마이더스안경TV입니다. 근거리 작업이 많은 30대 후반 여성 고객분입니다. 5개월 전에 새롭게 안경을 맞추었고 양안으로 바라볼 때 1.0의 교정시력이 확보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뭔가 모르게 불편함이 발생되었고 마이더스 안경원을 찾아주셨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고객분은 주시안의 체크가 잘못되어 있고 양안의 조절 균형이 맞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편안한 안경 착용을 위해서는 양안의 조절 밸런스가 잘 맞아야 하는데 밸런스가 맞지 않고 그로 인한 불편함이었습니다. 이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주시안의 확인 방법과 양안의 조절 균형 검사에 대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안경을 맞추실 때 왼쪽 눈이 주시안이라는 설명을 들었다고 하십니다. 양안 모두 마이너스 7.75 디옵타가 세팅되어 있고 왼쪽이 더 잘 보이는 상태였습니다. 왼쪽 눈이 주시안인 상태에서 왼쪽 눈이 더 잘 보이는 것은 잘못된 상태는 아닙니다. 마이더스 안경원에서 주시안을 확인한 결과 왼쪽 눈이 아닌 오른쪽 눈이 주시안이었습니다. 오른쪽 눈이 주시안인데 오히려 왼쪽 눈이 더 잘 보이는 상태라고 하면 뭔가 모르게 교정시력은 1.0이 나오지만 불편함이 유발될 수가 있습니다. 그 불편함에 마이더스 안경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주시안은 다양한 방법으로 분류가 되며 가장 일반적인 방법은 손을 이용하여 작은 구멍을 확인한 후 4, 5m 전방의 작은 물체를 이 구멍 사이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때 바라보고 있는 눈이 주시안이 되겠습니다. 비주시안은 구멍이 아닌 다른 곳에서 바라보이게 됩니다. 저의 경우는 오른쪽 눈이 주시안입니다. 손을 이용해서 작은 구멍을 만든 후 표적을 바라보게 되면 오른쪽 눈이 바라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주시안 확인이 중요한 이유는 양안의 조절 균형 검사에서 오른쪽 왼쪽 모두 동일하게 보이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상태이지만 도수 차이로 인해서 주시안이 더 잘 보이는 눈이 바뀌게 되면 주시안을 조금 더 잘 보이는 상태로 도수를 세팅하게 됩니다. 양안 조절 균형 검사는 보이는 정도를 유사하게 맞춰드리는 검사가 아닙니다. 물론 지금처럼 각 눈의 교정 시력이 유사한 경우에는 보이는 정도를 맞춰드리는 검사로 생각하실 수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각 눈에 들어가는 힘의 균형을 맞춰드리는 검사입니다. 질환이나 다른 이유로 인해서 최대 교정 시력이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조절 균형을 맞춰주는 양안 조절 균형 검사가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오른쪽의 최대 교정 시력은 0.8이고 왼쪽의 최대 교정 시력은 1.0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교정 시력이 차이가 나는 경우 교정 시력 확보가 좋은 1.0을 0.8로 맞춰드리는 것이 아니고 오른쪽은 0.8, 왼쪽은 1.0, 각 눈에서 가능한 가장 작은 초점이 맺혀지는 상태가 각 눈의 망막상에 위치하도록 균형을 맞춰드리는 것입니다. 정확한 양안 조절 균형 검사를 하기 위해서는 안경원에서 특별 장치를 사용하여 조절 균형을 확인하여야 합니다. 완성된 안경을 착용한 후 한쪽 눈을 가리면서 실시하는 자가 테스트는 양안의 조절 균형 검사가 아닙니다. 오른쪽으로 보는 동안 그리고 왼쪽으로 보는 동안 각 눈에 들어가는 힘이 틀리고 짧은 기간 동안 각 눈이 바라본 상을 기억하여 비교하는 방식은 정확한 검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안경은 양안 모두 마이너스 7.75 디옵터였고 왼쪽 눈이 주시안인 상태로 알고 계셨으며 실질적으로 왼쪽이 조금 더 잘 보이는 상태였습니다. 주시안을 다시 한번 체크한 결과 오른쪽 눈이 주시안이었고 새롭게 세팅된 도수는 오른쪽이 마이너스 7.75, 왼쪽은 마이너스 7.25였습니다. 양안으로 바라봤을 때 1.0이라는 교정 시력은 동일하였지만 기존과 달리 주시안인 오른쪽을 사용하면서 좀 더 편안하게 바라볼 수가 있었습니다.
두 눈의 조절 균형을 맞춘 상태에서 라이프 스타일과 눈의 기능을 고려하여 전체적으로 도수를 올릴 수도 있고 또 도수를 낮출 수도 있습니다. 이 고객분의 경우에는 30대 후반의 나이입니다. 그리고 근거리 생활이 많고 내편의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각각의 시력이 1.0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도수를 세팅한 것이 아니라 각각의 시력은 0.8이고 두 눈으로 1.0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두 눈의 밸런스가 맞지 않아서 불편함을 겪고 계신 고객분의 사례를 통해서 주시안의 확인 방법과 양안의 조절 균형 검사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상 편안한 시생활을 위한 비전 컨설팅 마이더스안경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